이월 십사일 금요일 종가 매수하겠습니다. 금일 종가 매수 종목은 루시드 그룹입니다. 작년 십이월 초에 저에게 수익을 줬던 종목인데요. 다시 한번 매수 시그널이 들어왔죠. 자, 강세 패턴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대출 신호 들어왔고, 그 다음에 매수세 출현, 작은 형님, 큰 형님 들어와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. 매수 단가는 삼 점 이오 또는 이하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체결이 되셨다 하시면 오후 여섯 시에 보고 계시다가 종목이 오른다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챙기시고, 만약 변동성이 없다 그러시면 본인 매수가 곱하기 일 점 공삼일팔 하시면 매도가가 나옵니다. 그리고 매도 걸고 볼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공지사항이 있는데요. 듀퐁입니다. 듀퐁 어, 애프터장에서 음, 절반 챙겼습니다. 삼 퍼센트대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 들고 있는데요. 이것도 오늘 어, 라이브 방송 있을 때, 아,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요. 이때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 저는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